안녕! 제주도 한라산 관음사에 왔습니다. 한라산 관음사. 산 중턱에 있는데요. 굉장히 고즈넉합니다. 산 위로 더 올라가야 될지는 한번 가볼게요. 들어가는 입구고 오른쪽에 아미헌이라는 관음사 사찰 음식 체험관이고 이쪽은 사찰 안내소. 들어가는 입구가 굉장히 예쁩니다. 옆에 나무가 있고 가운데를 지나가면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부처님 오시는 날이 다가오자 등을 예쁘게 달아놨어요. 역시 절은 절인가 봐요. 이제 드디어 비탈길이 나옵니다. 사천왕문이 나오네요. 사천왕문에서 이쪽은 약간 호수 같은 곳이 있고 이쪽은 있고 이쪽은 영락원 가는 길이라면 사삼유적이라고 표시가 돼요. 와, 공기가 맑아서 그런지 굉장히 선명하지요. 올라오는 곳에 해월굴이라는 굴이 있습니다. 기도 정진한 토굴이래요. 이 부처님 굉장히 제 마음에 듭니다. 여기는 칠성각 대웅전이고 저쪽은 제를 지내고 계시답니다. 칠성 삼성각을 지나서 저기 관음상이 있는 곳으로 올라가 볼게요. 부처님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부처님 일계대대 코러스를 나한전으로 올라갑니다. 역시 불, 불자의 길은 멀고도 힘듭니다. 아, 너무 힘듭니다. 의도치 않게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와 친구는 저 앞에 스님 이야기 들으면서 걸어가고 있어요.
나한전이 보입니다. 아, 무슨 당인데 아위당? 잘 모르겠네요. 계단을 쭉 올라가서 나한전 글씨까지 촬영해 볼게요. 나한전은 석가모니불의 교화를 받고 현세에 머물면서 정법을 지키시는 제자로서 부처님이 되지는 못했지만